대장님의 수송선으로 확인된다.
짐? 짐! 짐은 어딨어?
짐을 구출하지 못했어.
발레리안. 일부러 두고 온 거지?
다들 멈춰! 놓으십시오. 그는 우리 편입니다.
우리란 건 없어!
적 비행체 확인. 지금 다수가 접근하고 있습니다. 3시 9시 방향 전술편대 출격. 선체 손상 7번 프레임 3번 4번 델타 방어 위치로. 차원 도약을 준비한다.
짐이 올 때까진 아무데도 못 가.
방어막 30% 곧 뚫립니다. 자치령 함대, 여기는 히페리온. 공격을 멈춰라. 발레리안 황태자가 타고 있다.
이 여왕을 잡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희생할 수 있는 게 우리 아버지요.
지금 떠나야 합니다. 대장님은 나중에 찾겠습니다. 사라! 힘을 합쳐야 합니다.
마음대로 해. 난 짐을 찾겠어.